안녕하세요 여러분, 폴최입니다. 2021년까지 얼마 안 남아서 남은 2020년을 열심히 보내려고 빠짐없이 폴란드 문화 탐방 해야지. 아무튼 오늘 영상 주제는 예전에 찍었던 영상이랑 좀 비슷하게 한국에서 폴란드를 찾아, 폴란드 포스터와 사랑에 빠진 남자. 아무튼 준비한 영상 같이 보시고 또 얘기하시죠.
제가 원래 그 한국 가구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예술품 수집을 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그 유럽의 빈티지를 접하게 되었고 많은 콜렉션을 하게 되었는데, 그때 이제 폴란드에 갔다가 우연한 기회에 그 폴란드 그 상인이 포스터 콜렉터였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의 소개를 받고 그때부터 폴란드 포스터의 매력을 갖고 수집하게 되었습니다. 5, 60년대 포스터였기 때문에 지질이라든가 그 인쇄 색감 같은 것이 지금 거하고 느낌이 달랐고, 거기서 우선 그 향수 같은 걸 느꼈고, 그다음에 그 표현 방법에 있어서 지금 기억나는 것이 금지된 사랑인가? 뱀이 있고 사과 있는 그런 그 메타포적인 그런 내재. 그러니까 그 포스터 한번 보면은 아, 이 작품이 어떤 내용이라는 게 요약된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 수준이로구나 해서 대단히 놀랬죠. 놀랬고, 아, 이거를 내가 여러 가지를 수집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죠. 그전엔 전혀 상식이 없었고 그때 처음 접하게 된 겁니다. 비단 그 폴란드 포스터뿐이 아니고 일단 포스터 전반에 걸쳐서 전혀 상식이 없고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. 일반적으로 보통 그 포스터라고 그러면은 그 대중을 대상으로 한 그 메시지 전달이 이제 그런 목적이고 그걸로 단순하게 그걸로 그치는데, 이것은 그 회화적인 기법이라든가 그 내재된 그 표현 방법이 다른 포스터하고는 수준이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.
프랑스의 예를 들자면은 무샤나 로트렉 같은 경우에는 아주 많이 알려져 있고 그 현란한 기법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그 50년대 폴란드 포스터의 그 메타포에 의한 내재된 그 감동을 넘어설 수는 없었습니다. 저 개인한테는. 저만 즐긴다거나 느끼기에는 아쉬워서 한국에서 그거를 한국인한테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생겼죠. 그러면서 더 많은 포스터를 콜렉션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 기본적인 그 문화적인 소양을 높이기 위해서는 내가 미술관 하나 세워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디자인 장르이기 때문에 그 배우는 학생들이라든가 작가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이 와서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 시대나 어느 사람들이 좀 이렇게 직접적인 표현보다는 그 은유적이고 메타포적이고 풍자적인 걸 더 좋아하고 또 생각하게 하고 또 좀 더 고급스러운 그 기법으로 생각하지 않을까요? 어떤 걸 좋아한다 할 때 뭐 특별한 이유를 좀 설명하기는 어렵겠지만은 하여튼 보는 순간 굉장한 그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. 잠도 못 잤습니다. <laughs>
네, 영상이 재밌었죠? 지금은 우리가 Talking About Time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. 일단 오늘 영상 주인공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. 2평짜리 단추 공장으로 시작해서 건실한 기업을 일군 오황택 두양문화재단의 이사장은 이 함캠퍼스 통해 오랫동안 모으신, 오랫동안 수집했던 폴란드 포스터를 전시할 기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수집하신 포스터 개수가 약 8,000개 넘어요. 8,000개 여러분, 장난 아니에요. 거기에다가 정말 다양한 장르로 다양한 포스터를 모으셨는데 주로 50, 60대 폴란드 포스터를 모으신 거예요. 사실은 오황택 이사장님은 20여 년 동안 모으신 생활품 가구나 아니면은 무슨 기기, 포스터, 조각품이나 이런 다양한 장르로 국제 거만 있는 거 아니라 국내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. 아까 영상 속에 잠깐 나왔는데 조선시대 때 만들어진 가구들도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봤거든요. 저한테 인상이 가장 깊었던 게 뭐냐면 바로 물류 창고였습니다. 창고 제가 2대 가봤는데 바로 이렇게 옆에 건물 2개 있는데 일단 건물 규모가 굉장히 크고 2층이고 거기 안에는 oh my god 여러분, 일단은 별것 다 있습니다. 의자들은 별시대 의자들 있고 옷장부터 시작해서 폴란드 포스터까지 제가 다 봤어요. 정말 몇 년 동안 계속 전시해도 심심해지진 않고 계속 새로운 거 꺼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한테 직접 포스터 보여주시면서 그 원화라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엑스키스 같은 거 작가들이 그 포스터 제작하기 전에 조그만 거를 이렇게 샘플 같은 거를 만들잖아요. 그런 것까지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보여줄 거 너무 많아요. 되게 예쁜 것도 많고 되게 신기한 것도 많고, 와, 제가 내년까지 어떻게 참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내년 후반쯤에 이 함 캠퍼스에서 이런 대단한 전시를 시작하면 제가 무조건 거기 가서도 하나 영상을 제작할 것 같아요. 오늘은 조금 짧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아마 새로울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까지고, 다음 주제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 뭔지는 알지? 다다음 주에 다시 보시지. 그리고 like, 댓글, 구독 필수죠.